브리즈번으로, 아니 골드코스트로 가봅시다. 잠을 자고 갔어야 됐는데 또 잠을 못 자고 가는구만. 그 내가 봤을 땐 전형적인 그냥 딱 진짜 내 상상으로서는 그냥 그 제주도 딱 그런 느낌일 것 같다. 그냥 그 바닷가 앞에 그냥 있고.
그래, 펍, 뭐 라이브 펍 있고.
근데 그 이제 규모가 좀 다르겠지. 근데 골드코스트 이 후기를 보니까 약간 그 돈만 이제 돈 은퇴하시고 어르신들
거기 산대.
그런데 살고 싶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낮에 에너지가. 근데 이제 밤 되면 어쨌거나 그냥 거기에 여행 가는 이제 젊은이들이 또 어쨌거나 끄드럭거릴 거야, 이거. 끄드럭거리고. 내가 봤을 때는 골코에서 좀 쉰다고 생각하는 개념으로 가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골코에서 쉬면서 브리즈번 숙소도 잡고 그 다음에 투어를 하면 어디에서 집합하라 이런 게 있다 이거.
아 맞지?
몇 시까지 집합하라 그런 거를 골코에서 좀 쉬면서.
그런 거 다 알아놓고 봐야지. 와,
골드코스트에 왔고 일단 존나 피곤하니까 숙소부터 갈게요.
아 여기 날씨가 훨씬 좋다 여기가. 와.
골드코스트에서 오자마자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숨 자다가 일어났는데 새벽 2시 40분이네요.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 자고 일어나면은 서퍼스 파라다이스 비치라는 되게 유명한 골드코스트에서 되게 유명한 곳에 가볼 건데 날씨가 안 흐렸으면 좋겠는데. 파라다이스 비치로 가봅시다.
오늘 일정은 어제 여기에서 밥 먹다가 한국 분들 만나게 됐는데 그분들이랑 같이 저녁 먹고 저녁에 펍을 가든 아니면은 여기에서 그냥 서로 둘러보면서 놀기로 일단은 약속은 돼 있습니다. 일단은 비치 먼저 가서 편하게 놀고 그 다음에 연락해 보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날씨 너무 좋다. 공기가 바람이 개 시원하게 불어. 근데 여기서 그 비치까지 걸어서 멀진 않다 이거.
멀진 않지.
맞죠? 그러면
울월스로 가자.
All worth.
노 팬티거든 지금.
어?
아주 편안하다.
No 팬티.
이게 수영복이니까. 일단 저기에 콜라 있거든.
어. 시원한 걸로 한 캔 먹자. 하나.
라즈베리 맛도 있고.
보자. 이런 거, 야, 외국 가면은 꼭 이런 맛들이 다 있더라. Zero sugar 라즈베리.
이거 바닐라, 이거 진짜 그 대만에서 먹었던 거랑 똑같을 것 같은데. 쓰레기.
아, 이거 진짜 맛없어. 바닐라 이런 거 맛없어.
이거 다이어트 콕이네.
야, 이거는 뭘까? 이것도 다이어트 콕인가? 야, 그리고 우리 그거 하나 사가자. 이렇게 병으로 돼 있는 약간 뭐 오렌지 주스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어떤 거? 이런 거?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지, 이런 거지, 이런 거지.
가성비 좋은 게 이거네.
가성비가 그게 제일 좋나?
요거하고.
요거 하나 하자. 다른 것들은 뭐 내가 봤을 때 가격대가 근데 거의 다 얼추 비싸다. 마트는 한번 제대로 떠나기 전에 컨텐츠로 해가지고 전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대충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봤을 때는 뭐 한국이랑 물가가 비슷해요.
예.
콜라 캔 2개, 오렌지 주스 큰 거 하나에서 11,000원. Thank you. 아우, 제일 변함없다 맛이.
그러니까 모든 이런 관광지가 해변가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다.
맞지?
그러니까 약간 해운대가 좀 떠오르긴 하네.
그러니까 아니 제주도도 그렇고 야 말레이시아도 이렇다.
내가 이 길을 걸을 때는. 원래 보면은 앞에 저렇게 뭐 무슨 비치가 돼 있고 이래 돼 있으면은 해운대 비치도 그렇고 다 비슷해 보이는데.
어, 그렇지. 쫙 돼 있지. 그 다음에 이제 음식점 이렇게 옆에 쫙 돼 있고, 그리고 핫하고 멋진 형님들 거기서 춤 빡 추고 있고.
내가 볼때 여기도 케이팝이 조금씩 더 씹어 먹으면 여기서 춤출 듯. 여기 광장 아까 버스킹 하듯
근데 호주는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는 호주는 그래도 전 세계에서 비해서는 조금 약한 편인 것 같아.
그 케이팝이 그럴 수는 있지.
어, 그러니까 호주는 아,
우와, 야, 너무 넓다.
야, 구름도 너무 이쁘다. 이쪽이 이쁘네, 이쪽. 이쪽은 좀 맑은데 이쪽은 좀 흐리고.
돗자리 좋네. 그냥 막 돗자리 깔고 누워서 뭐 노래 하나 틀고 자빠 자고 있으면 얼마나 좋노.
근데 여기에서 맥주는 못 마신대.
뭐 호주는 다 그런 것 같은데.
여기는 근데 요런 데도 못 마시게 하네.
뭐 맥주를 사가지고.
그건 좀 아쉽다.
아니, 너 존나 억시 크네. 억시 커. 끝도 안 보인다, 야. 여기서 끝도 안 보여.
여기는 좀 시기적이긴 하네.
어.
여기는 촌이 아니네. 여기 세계적이네.
우리 어디에서 자리를 좀 잡아볼까, 터전을.
좀 앞에 가는 게 아니야.
여지없이 갈매기들 밥을 주고 계시네.
갈매기 밥 챙기기. 갈매기 밥 먹자. 근데 요 정도 view도 괜찮다, 나는.
응.
한번 누워볼까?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야. 와우. 날이 흐리고 막 추워서 사람들이 그나마 추우니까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이거 아닐 때면 사람 진짜 많겠다.
맞지? 이게 완전 제 시즌 되면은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뭐 그냥 마린 열부대지 뭐 그냥. <laughs>
사실 이 바다면 추울
좀 이 좀 너무 너무 선정적인가? 너무 안 가?
같긴 하지.
가족들도 많이 오고 연인들끼리도 많이 오고 친구들끼리도 많이 오고.
에이, 저 파도를 멋지게 타는 사람들을 내가 보고 싶은데.
여기가 원래 파도 맛집이래. 세계 3대란다. 근데 호주에는 세계 3대가 뭐 이리 많노? 와, 근데 파도 올라오는 거 보면 저 진짜 거칠긴 하다. 이게 파도가 이게 이 화면으로 봤을 때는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이게 실제로는 진짜 엄청 높습니다, 이게. 일단 저희가 호주에 오고 싶었던 첫 번째 목표는 달성한 것 같습니다. 좀 날씨가 더 따뜻했으면 좋겠긴 한데 뭐 요 정도로 만족하고. 아, 근데 뭐 애들이랑 다 같이 왔으면 더 좋았긴 하겠다. 날씨가 조금 더 더우면 물놀이도 좀 빡세게 할 것 같고. 그러니까 저기에 애기들처럼 막 지금 우리가 저기에 들어가긴 좀 힘들어.
우리 뭐 잘못하면 골병 들면 힘들다 여기.
그럴 나이는 아니에. 근데 아, 그냥 한번 갔다 와볼까? 그래도 온 김에 한 번은 빠져야 되죠. 그냥 내가 한번 들어갔다 와볼게. 니는 앞까지만 가서 찍기만 해도. 내가 여기 다 옮기고 한 명은 들어가야지.
<laughs> 비용신. <laughs> 신발 벗고.
아우. 헐, 헐, 헐. 바로 준비 운동.
야, 씨발. 으아!
Do you remember, yeah, 꽤 오래된 얘기가 되어 추억이 됐고 난 노래해. 잊혀지지 않게 영원하길 바래. 그래, 간만에 같이 노래해. Memories
가보자, 가보자.
me walking around
와, 너무 재밌네.
날씨 온도 향기 빠짐없이 기억해.
가방은 놔두고 가도 되겠지?
서너 시라 근데.
따라 불러주는 넌 내 옆에. 어떻게 지낸 말이 궁금해 나 사실.
짝구나.
시간이 빨리 흘러
어?
뭐 봤나?
언제였나
안 묻었는데 지금 일단 얼굴에 묻었는데 얼굴 개 따가워.
속에 넌 I love, yeah.
그게 느껴짐.
나의 유감이
천일염 아이가 천일염.
너의 사랑 시작을 채워
이 바닷가에 오면 또 이런 거 하나 해주고 가야 되는데. 의미 없어?
시간아 천천히 너도 재밌잖아.
가자.
더 머무르고 싶지만 미안해, 난 또다시
아우 짜바라. 아우 짜바라.
우와!
약간 파도 bullshit이네. 준비 운동도 안 하고 씨.
들어가, 그냥 들어가. <laughs> 지가 여기까지 와서 봐야 되면 이게 재밌어.
Let me flow, yeah, I ain't got no time, babe. 이 말에 속아 연락 뜸했었던 난데 넌 내게 여전히 따스했고 날 감싸줘서 많이 고마워. 실수 가득했던 어린 나의 미움도 사랑 때문에 무너졌던 나의 마음도 <laughs>
어 씨발 추운데? 어 추워요. 근데 no swimming이네.
오케이.
<laughs>
그럼 보여주면 안 되고?
영원한 건 없다지만 나는 믿을래. 지나간 아픔 씻고 좋은 것만 남길래.
우리가 수영은 하진 않았잖아.
텅 빈 내 맘 채워줬던 너를 기억해. We have many memories, there's no way without you. Memories on my mind, oh you like me. We be walking around 달빛들 사이에 날씨 온도 향기 빠짐없이 기억해.
가위바위보 진 사람 모래 먹어보기.
이 노래를 따라 불러주는 넌 내 옆에. Memories on my mind, oh you like me. We be walking around 달빛들 사이에 날씨 온도 향기 빠짐없이 기억해.
모래는 얼추 다 비슷하네.
이 노래를 따라 불러주는 넌 내 옆에.
이런 거.
What's that?
이거 안 돼.
분위기 좋은데?
바로 마비.
Hi. 야, 진짜 걸으면 끝도 없겠다.
끝도 없겠다.
여기도 다 배구 모임이네.
데모. 몇 살인지 애들이 나이가 가늠이 안 돼. 딱 봐도 학생 같은데 쟤들. 맞지? 한번 더 들어. 와가지고 딱히 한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해변가에 누워있기만 했는데 와, 너무 편해. 뭐 골드코스트에서는 뭐 딱히 하는 거 할 일도 없고 그냥 젊은 사람이든 나이 있는 사람들이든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사는 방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 스트레스나 뭐 짜증도 없는 것 같고 한국 사람들도 좀 이런 걸 많이 보고 같이 편안함 좀 많이 느꼈으면 좋겠는데, 한 호주 오고 나서 한 4일 정도는 계속 비 오고 날씨 안 좋아가지고 뭐 사실 여기가 호주인가 어딘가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오늘은 여기 오니까 진짜 호주 같네. 뭔가 아무것도 안 해도 편안하다. 아무것도 안 해서 편안한 거구나. 돌자. 가보자. 아우.
가족이 시내 쪽으로 가볼까?
좋지.
그 우리 오랄 수 있는 대로.
어차피 거기서 마트에서 장도 좀 보고.
쌀쌀하네.
쌀쌀. Hungry Jack's. 저 버거 같은 거 파는 데인가?
버거킹 같은데?
약간 버거킹 우라카이한 느낌인데. 와, 저 킹콩 봐라. 애기들이 좋아하고 막 이런 데인가 보다 뭔가. 솔직히 말해서 뭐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멀리서 봐야지.
<laughs> 그냥 좀 사이즈로 누르는 느낌? 막 그렇게 퀄리티가 있다고 못하겠네. 저 형님들 이까지 왔네. 근데 저거 해가지고 약간 돈 같은 거 모금 받는 건가?
그런 건 또 안 들고 다니는 것 같긴 하던데.
맞아, 안 들고 다니는 것 같은데 계속 그냥 다 달리시네.
그냥 노는 듯.
그냥 프리스타일이네. 코롤스 당일날 이틀째입니다. 이틀째. 한 번에 할 때 한 개 편한데 집에 우리가 소스를 안 사가지고 케찹이랑 머스타드 정도는 좀.
Excuse? Where's the ketchup? Here? Yep. Okay, thank you. 이게 맛있거든. 하인즈 케첩. 케첩 싸네. 2,000원이면 이거는. 맞아. 오케이. Thank you. 와, 하늘 진짜 이쁘네. 갖고 싹 한번 씻고 빵도 좀 구워 먹고 하고 좀 쉬자. 아우.
간단하게. 저녁은 좀 이따 약속이 있어서 그때 먹고. 배가 조금 고프니까 토스트만 하나 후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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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이 정도면 잘 만들었다. 저녁에 알게 된 형님이랑 친구랑 고기 파티를 하러 가기로 해서 장 보러 가는 길입니다. 뭐 삼겹살이나 쌈장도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것까지는 너무 바라는 건 아닌 것 같고, 삼겹살이랑 뭐 그 정도만 좀 챙겨가지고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보시죠.
이거 제가 들게요.
아우, 예, 감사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고기칸이 요쪽에 있어요. 저쪽에 있어요. 삼겹살이 이 정도에 한 10,000원이에요. 한, 뭐야, 이 정도? 여기에서는 술을 못 팔아서 이거 다 non-alcohol이래요.
에?
이거 사면 조진대.
노나코리아?
누나, 어제 본 잭 다니엘 한 병이 40,000원인데 여기 소주 한 병이 20,000원 하는데요. 그 술집에서. 안 먹으세요?
힘든 세상 헤쳐나가야죠.
막내가 되겠습니다. 주십시오, 형님.
아, 카메라 괜찮겠어요?
아이, <laughs> 괜찮습니다.
아니면 제가 카메라맨을 해드릴까요?
누님, 막내가 해야죠, 이런 거는.
아, 막내 최고!
어디 어디 건방지게 행님 누님들 지나다니는데. <laughs> 왜냐면 저희가 그래도 삼겹살 저 정도에 돼지 소고기 저거하고 소스 해갖고 33,000원이면 진짜 싼 거다. 근데 고기는 진짜 한국보다 훨씬 싼 것 같아.
확실히 고기가,
응. 열로 나가면 될 거예요, 아마도.
아,
방향만 잡고 직진만 하면 되는데.
이쪽인, 이쪽인 것 같은데?
네.